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기쁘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9장 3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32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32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주일 새벽 아침에 새벽 제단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좌우의 성도님들과 잘 오셨다고 함께 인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잘 오셨습니다 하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정교인 수련으로 많이 피곤하실 텐데 이 새벽 제단 또 승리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사람을 잘 믿는 편이신가요? 사람을 만났을 때 처음 보는 사람도 잘 믿으시는 편이신가요? 아니면 또 계속해서 확신을 얻어서 뭔가 그 신뢰를 정말 이제 신뢰가 두터워져야지 믿음을 가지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정말 사람을 잘 믿는 편입니다. 그래서요, 말로만 듣던 보이스피싱을 대학교 2학년 때 한번 당해봤었어요. 이제 짧게 <laughs> 이야기를 하자면요, 원래 대부분 보이스피싱 하면 번호가 어떤 번호로 오나요? 02 아니면 070으로 대부분 오죠. 근데 요즘에는요, 010으로 많이 와서 이제 알고 있는데, 이제 대학교 제가 2학년 때까지는 010으로 온다는 그런 건 조금 이제 서서히 들리는 때였어요. 그래서요, 저는 당연히 뭔가 010에서 모르는 번호가 누구한테 전화가 왔나 보다 해서 그냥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제 의심하지 않고 덜컥 받았는데 저한테 갑자기 그냥 전수민님 맞으세요? 라고 하니까 아, 네, 맞습니다. 라고 했는데 금융감독원에서 전화가 왔다 하면서 저의 개인정보가 빠져나갔는데 이제 경찰서로 신고가 접수가 됐다 하니까 제가 그때 상황 판단 그 능력이 완전히 사라진 거예요. 신고가 됐다고 하고 덜컥 겁이 나서 어떤 계좌로 이제 본인 확인을 위해서 이제 계좌번호를 알려주고 거기에 돈을 입금하면 바로 다시 보내준다길래 알겠다고 하고 제가 있는 돈을 보냈어요. 근데 이제 대학교 2학년 때라 제가 큰 돈이 있던 건 아니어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돈 이제 넘겼는데 이제 그 돈으로는 확인이 안 된대요. 그래서 한 번 더 넘기라고 하니까 저는 그거밖에 가진 게 없어요 라고 하고 했는데 안 된다고 해서 저희 엄마한테 몰래 <laughs> 물어봐서 엄마 15만 원만 빌려줘 라고 했더니 엄마가 희한하네 하면서 왜 얘가 돈을 달라고 하지? 해서 그냥 보내주셨는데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ATM기로 가서 막 엄마 몰래 갔는데 저희 엄마가 뒤쫓아오셔서 누구 전화를 계속 받는 거냐 했는데 저희 엄마가 바꿔달라고 했는데 제가 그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한테 저희 엄마가 바꿔달래요 라고 해서 <laughs> 그 분이 끊고 전화가 안 돼서 아, 보이스피싱이었구나 하고 바로 경찰서에 갔던 경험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을 너무나도 잘 믿었는데요. 제가 그 사람한테 믿었던 그 쉽게 너무나 줬던 믿음이 이상하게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쉽게 생기진 않더라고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데, 하나님을 체험하고 싶은데 수련회에 계속 가도 하나님 있는 것 같은데 제대로 만난 것 같지 않고 하는 마음이 계속 의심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는데요. 하나님 저를 사랑한다고 하셨잖아요 라고 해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수련회 가서 하나님 저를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저를 만나주세요. 오늘 저 안 만나주시면 이 수련회에서 가지 않을 거예요 하면서 막 그렇게 떼를 썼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러한 질문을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고 하는 질문인 것을 나중에서야 깨닫게 되더라고요. 아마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생각을 하면 이러한 고백조차 이러한 질문조차 하지 않았겠죠. 하나님께 하는 질문이 정직하면 정직할수록 더 하나님을 깊게 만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의 은혜를 주셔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세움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요, 구원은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그 믿음은 은혜로 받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데요. 그렇다면 행위란 무엇일까요? 행위란 대부분 행동이라는 단어와 유사하게 쓰이고 있죠. 그래서 행위와 행동을 비슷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확히 말하자면 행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여서 동작하거나 어떤 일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그리고 믿음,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행위란요, 의식적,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행위는 뜻하고 있습니다. 믿음보다 행위를 중시했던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노력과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을 지키려고 했던 모습을 비교하면 결코 과소평가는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요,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성경에 나오고 있죠. 전쟁 때 포로에 잡혀가서 당시 전쟁 상대였던 시리아 장군이 너희가 만일 돼지고기를 먹으면 살려주겠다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나요?
유대인들은 먹지 않고 하나님께서 굽이 갈라지지 않고 되새김질도 하지 않은 부정한 동물은 먹지 말라라고 하셨다고 하시면서 돼지고기를 먹지 않고 죽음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일을 하지 말라라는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무화과 두 개, 그 작은 두 개를 들지 않기 위해서 이를 대신하는 사람을 썼죠. 그러나 바울은 유대인들의 이러한 열심이 부족했다고 함부로 말하지는 않고 있는데요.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노력, 그 열심은 대단하다고 하며 예수님께서도 인정할 정도였어요. 그러나요, 마태복음 23장 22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는 서기관들과 하지 않고 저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이렇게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키려고요, 엄청난 희생을 감수하면서까지 지키려고 했던 노력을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율법을 문자적으로만 지키려고 한 것이 바로 문제점이었죠. 이런 엄청난 노력을 하면서까지 열심히 율법을 지킨 유대인들이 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지 못하고 실패했을까요? 왜 하나님한테 칭찬을 받지 못했을까요? 그 이유는요, 자신들이 율법을 행위를 지킬 때 나는 율법을 이렇게 잘 지켜 라는 자신의 과신에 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율법을 지킬 때 무엇에 중심을 두고 지켜야 하는지를 놓치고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토록 강조하고 강조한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 즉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방법은 오직 믿음인데 유대인들은 그것을 직접적으로 정면으로 거부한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율법의 내용을 지키는 자는 없었겠죠. 유대인들이 자신들은 율법을 잘 지켰다고 뭐든지 다 지키고 살아간다고 말은 하지만요, 율법을 100% 지키는 사람은 없습니다. 물론 외적으로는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말씀인 로마서 9장 32절을 보면요. 어찌 그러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라고 하고 있는데요. 하반절을 보면요. 유대인들이 어디에 걸려 넘어진다고 하고 있나요? 부딪힐 돌에 부딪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걸림돌에 넘어졌다라고 하는 건데요. 33절 그 바로 다음 절을 보면요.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걸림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건데요. 그렇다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유대인들에게 왜 걸림돌이 되어 넘어졌을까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스스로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을 수 있었다고 믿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은 자신들의 구원을 침해하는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들의 교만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스스로 행위를 구원에 있어서 무익하며 행위로 구원을 받지 않는다고. 믿음은 행위에 나가지 않는다. 믿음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을 알고 스스로 지킬 수 있을 거라고 자신만만했던 그 유대인들과 달리 율법을 몰라도 구원에 이른 자들이 있죠. 바로 이방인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은 잘 몰라도 목표는 잘 모르고 어디로 어떻게 해야 될지는 잘 몰랐지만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서 구원의 기쁨을 누렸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요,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디를 일상생활에서 바라보고 살아가시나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서 발버둥 쳐보지만요, 일상생활에서 참 많은 유혹들이 있고 방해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원하는 그 명예와 권위를 바라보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또 결심하지만 인간의 마음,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태어난지라 자꾸만 그런 걸림돌에 넘어지곤 합니다. 이방인처럼 율법은 잘 모르더라도 예수님을 나의 삶의 목적을 두고 중심으로 살아가신다면요, 예수님이 주는 그 세상이 주는 기쁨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바라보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자기의 일을 부정하고 나는 스스로 할 수 없음을 더욱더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자에게는요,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걸림돌이 아니라 구원의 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움교회 성도님 모두는요, 구원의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바라보며 주님의 시선과 주님의 마음을 더욱더 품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오늘 주일 하루 더욱더 예배의 자리에 나아갔을 때 정말 주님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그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만 두고 나아가신 우리 세움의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 마음의 첫 자리를 나의 삶의 목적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간다고 이 시간 고백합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나아갈지 모르는 우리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만으로 충분한 삶, 나의 삶에 예수님밖에 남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주님의 마음과 시선과 동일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눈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과 또한 눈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새벽 이 자리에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신 성도님들의 중심을 받아주시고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때 가장 좋은 때에 응답될 줄 믿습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더욱더 주님 안에서 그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그 기쁨을 누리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옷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말씀을 기억하며 주여 한번 부르짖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